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잘 지내셨죠? 여러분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정말 공부하기 힘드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혼자 하는 공부법, 줄여서 혼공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혼공이 왜 좋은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해요. 일단은 요즘 좀 비자발적이긴 하지만 코로나 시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집에서 혼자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 두 번째, 이런 상황에서 내가 공부를 하는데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소스들이 있어요. 요즘에는 인강이라든지 또 무료 강의 같은 것들이 워낙에 많고 여러분들이 구글이라든지 이런 걸로도 충분하게 공부에 활용할 수 있는 시대거든요. 이런 환경적인 요인들 두 가지가 먼저 이제 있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해도 또 좋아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고 해도 이 사람이 내 좋아하는 일을 방해할 수도 있거든요. 좋아하는 일을 심지어 해도. 근데 공부에서는 과연 다른 사람들과 할 때 방해가 안 일어날까요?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혼자 할 때가 훨씬 몰입을 하기 좋은 상황이 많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혼공을 하면 더 좋은 거, 이제 몰입과 관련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공부를 전체적으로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인풋에 치우친 학원, 그 다음에 학교 이런 공부에서 좀 탈피해서 진짜 실용적이고 아웃풋 중심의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단 혼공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드려봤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제 자기 주도 학습법 이런 걸 들어보셨을 텐데 그게 혼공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는가? 그건 옆에 제가 보여드리고 있지만 자기주도 학습이 바로 여러분들 혼공이에요. 여러분들 주변에서 공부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주도 학습을 한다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그래서 코로나 시대가 기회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끌어올리고 진짜 내 공부뿐만 아니라 일상, 내 삶에서도 어떤 자기 주도적인 그런 생활 습관들을 만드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혼공이라고 하면은 그 다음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하면 도대체 뭐가 자기 주도적이냐, 학습 전체를 자기가 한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세 가지를 한번 나눠볼게요. 원래 공부라는 거는 계획, 실행, 점검, 이 세 가지 과정으로 나뉘죠. 그죠? 내가 점검 과정에서 어떤 일어난 어떤 솔루션들, 찾아낸 솔루션들 이런 것들을 다시 계획과 실행 부분에 적절하게 피드백해주는, 보통 이 네 단계로 이게 순환하는 과정이 일어나요. 이게 공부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라든지 국가 모든 프로세스에 쓰고 있는 절차예요. 그죠? 권력을 분립시켜 놓고 순환되는 구조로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공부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이 보통 학교에서는 또는 학원에서는 이 인풋을 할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이 딱딱 정해져 있잖아요. 나한테 뭔가를 강의해 주는 시간. 내가 마음대로 어떤 인풋을 할 수가 없죠. 집에 와서 인풋 못한 거라거나 복습밖에 못하죠. 그죠? 왜? 내가 새롭게 공부를 시작하면 나의 경쟁자들은 쭉쭉 치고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 아웃풋 같은 거 내가 갑자기 내가 이거 공부를 한번 떠올려 보고 싶어 이런다고 학원에서 혼자 막 중얼중얼 할 수 있나요? 못해요. 그러나 집에서 혼자 공부할 땐 충분하게 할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혼공의 장점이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결국에 혼공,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거는 계획과 실행, 점검면서 내가 주도적으로 하는 방식이다. 학원이나 학교에서 조금 벗어나서 내가 이 전반에 대해서 다 관여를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번에 첫 편인데 오늘 제가 뭐를 조금 말씀을 드릴 거냐면 여러분들께 계획 세우는 법. 제가 지금 계획과 실행 점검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실행 파트 한 2개 정도, 그 다음 점검 파트 한 2개, 그 다음에 일반적인 어떤 전체적인 공부에 관한 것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추가적으로 한 4편이나 5편 정도 준비를 좀 하고 있어요. 아마 이제 추후에 올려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하여튼 이제 계획은 그럼 어떻게 세우는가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바로 거꾸로 계획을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거꾸로 계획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일단 공부를 세우실 때 보통 이런 모양으로 많이 세우신단 말이에요. 학교에서 주로 이런 공부하시는 분들 시간표 같은 거 이렇게 짜시죠. 뭐 학원 다니신 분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도 학교에서 계획표 이렇게 다이어리 이쁘게 적어가면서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기업에서는 이런 식의 또 어떤 업무 추진 계획표 이런 걸 써요. 그럼 우리가 기업식으로 과연 해야 되냐 아니면 학교식으로 해야 되냐, 이런 게 중요한 게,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중심 아이디어, 컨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컨셉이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에 있어서 목표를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공부할 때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의 공부 계획의 가장 큰 치명적인 단점이 뭔지 아세요? 아까 처음에 보셨던 우리 다시 한번 옆에 보세요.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면은 하루하루 진도밖에 안 나요. 내가 요 정도 진도가 나가면 어느 정도 공부를 한다. 그러니까 내가 하루하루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라고 무슨 요일에 뭐 한다 굉장히 좋은데, 고수들은 이렇게 해도 자기 스스로 어떤 점검이라든지 앞으로 할 것들을 배분해서 잘 하는데, 공부를 많이 잘 안 해보신 분들, 안 익숙하신 분들은 그냥 진도 빼는 데만 급급하기 때문에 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진도만 쭉쭉 나가지 마시고 목표를 조금 전환해서 바꿔주시는 이제 어떤 그런 게 필요해요. 마인드셋의 전환이 좀 필요한데 목표는 점수로 잡으셔야 돼요. 점수로. 왜냐면 우리가 그래서 거꾸로 공부법이라는 거는 내가 목표점이 확실하면은 내가 몇 번 해보면은 아, 대충 어느 정도 공부하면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온다. 내가 알고 있잖아요. 그죠? 모르시는 분은 이제 해보면서 좀 경험을 쌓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내가 90점을 예를 들어서 받고 싶다. 그러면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된다. 책을 몇 번 읽어야 된다가 나올 거고, 남은 기간이 얼마니까 하루에 얼마를 읽으면 되겠구나라는 게 나오겠죠. 이거 느낌이 오셨어요? 그 다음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오늘 이제 책을 사러 갔다가 구독자 한 분을 만났어요. 그 구독자분께서 변호사님처럼 눈으로만 암기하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다. 머리가 좋으셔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던데 자기는 쓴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눈으로 보시라고 다시 한번 권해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장기간을 투자해서 공부하는 게 기억에 남는 게 아니에요. 짧은 주기로 여러 번 반복하는 게 훨씬 좋은 암기법이고, 암기의 공식은 점점 더 짧은 주기로 반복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옛날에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이런 효율적인 공부법을 몰랐기 때문에 굉장히 진짜 무식하게 이제 에너지로만 열정으로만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었었는데, 제가 성인이 되고 보니까 모든 공부를 잘한다는 분들은 다 이 방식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 꼼꼼하게 많이 보는 거를 너무 하지 마시고 반드시 그 위에 적어도 한 번 이상은 반복을 해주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래서 보통은 두세 번 정도 반복을 하고 이제 시험을 치는 게 좋고, 점점 주기는 짧게 줄여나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인 대상이죠 공부에서는 뭐 8, 4, 2, 1이라든지 4, 3, 2, 1 이런 식으로 갈수록 내가 하나의 챕터 또는 한 권의 책을 보는 기간을 줄여나가면서 반복하는 방식을 써요. 이게 뭐 회독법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제가 다음에 영상에서 또 한번 다뤄드릴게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의 공식을 아시게 됐죠. 그럼 이제 계획을 어떻게 짜면 될까요? 자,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봤어요, 제가. 자, 내가 90점을 받고 싶어요. 근데 100페이지짜리 책이 있어요. 근데 내가 보니까 대충 3번을 이걸 보면은 거의 시험이 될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암기 공식에 따라서. 그러면 내가 이제 얼마를 보면 되죠? 3번을 봐야 되니까 총 300페이지죠. 근데 지금 30일이 남았다 그러면은 30으로 이제 300을 나누면은 하루에 10페이지씩 보면 된다는 결론이 나오죠. 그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공부를 세워주셔야 돼요. 변호사님, 근데 아까 말한 어떤 진도별로 세우는 거와 무슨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결과는 여러분들이 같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나는 하루에 10페이지야. 근데 이게 지향점이 다른 사람은 그냥 하루에 10페이지를 보는 경우도 있고, 그게 아니라 아, 난 몇 번을 반복하고 얼마를 하면 점수가 얼마가 나올 거야 라고 해서 10페이지를 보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거는 굉장히 큰 목표에서 차이가 나고 방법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거꾸로 공부 계획법을 꼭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진짜 여러분들의 공부에 있어서 굉장히 추상적이었고 불명확했던 공부를 정말 주도적이고 구체적으로 만들어주는 첫 번째 단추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여러분들 2편에서는 제가 이제 실행에 관련된 어떤 혼공 방법도 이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다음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